안녕하십니까, 세진중공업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세진중공업이 가격 상승을 잘 해주다가 좀 갑작스럽게 조금 조정의 흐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뭐 특별하게 걱정하실 구간은 아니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오히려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번 조정에서 혹시나 매수하셨다라고 하면 정말 잘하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도에 대한 전략을 짤 건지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도 오늘 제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세진중공업을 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24,250원일 때 촬영했었는데 매물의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조금 더 나는 물량을 싸게 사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내일 한번 23,500원의 자리를 제가 노려보시면 좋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근데 날짜를 보시면은 제가 분명히 어제 10월 27일에 올려드린 거 맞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보다는 조금 더 물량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먼저 죄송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분명히 크게 걱정하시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주봉상으로 잠깐 넘어갈게요. 자, 지금 세진중공업은 앞쪽 있죠. 5월의 구간 그리고 여기 7월 구간, 이렇게 네모칸의 구간에서 한 차례 이제 물량 매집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매집한 물량을 한번 팔아먹고, 그래서 지금 뭐 과정을 적는다고 하면 앞에 구간이 1차, 그 다음에 이제 2차, 그 다음에 지금 원하는 흐름은 이제 3차에 대한 파동으로 가기를 원하는 거죠. 근데 세진중공업은 뭐 하는 회사예요? 조선 관련된 회사입니다. 자, 여기서 집중해야 될 거는 지금 미국이 무슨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마스가 프로젝트를 하고 있죠. 근데 이 마스가 프로젝트는 할까요, 안 할까요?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 미국의 제조업이 다 붕괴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조선도 뭐 어떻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미국이 셧다운에 진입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뭐 우리나라의 조선소에 방문한다 안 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아니, 조선을 방문을 안 하면은 끝입니까? 어차피 셧다운 때문에 뭐가 문제냐면 미국에는 지금 법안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에서 조선, 즉 군함을 짓지 말자라는 그 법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군함을 어느 정도는 폐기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법안이 폐기가 돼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지금 어차피 미국이 다른 나라에다가 조선을 맡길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그냥 세진중공업은 지금 살짝 눌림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다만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미 지난주부터 거래량이 이쁘게 실려주고 있다라는 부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60분 봉상으로 갔을 때 제가 왜 어제 23,500원의 자리를 말씀을 드렸냐라는 부분인데요. 저는 주식을 할 때 항상 이렇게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면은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건, 저는 여기 매물대 하단 있잖아요. 여기 가격대까지는 사실 지켜줄 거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생각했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빠졌는데 뭐 특별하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리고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잡으셨으면 진짜 잘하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 영상을 통해서 매수를 하셨다고 해도 절대 실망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다시 한 번 더 강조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다만 지금 세진중공업의 일봉상으로 돌아갔을 때는 거래량이 지금 사실 좀 늘어나줘야 되는 구간인데 오히려 지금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아마 세진중공업이 살짝 눌림 조정을 줄 가능성은 배제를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60분 봉상으로 갔을 때 여기 약간 넓게 펼칠게요. 지금 보시면은 위에 매물대 두꺼운 게 하나가 있어요. 24,000원과 25,000원, 중간에 그냥 24,500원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세진중공업은 24,500원의 가격대 써드릴게요. 요 가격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위로 시원하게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당분간 약간 횡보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잠깐은 좀 지겨울 수 있다라는 거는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24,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은 바로 위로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섣불리 대응을 하시면은 아마 굉장히 좀 후회하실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 제가 주주분들한테 상승의 신호가 뜨는 거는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최대한 비싸게 같이 매도하실 분들은요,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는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실시간으로 이런 식으로 노란색 화살표가 갑자기 뜹니다. 그러면 얼마에 매수하면 좋다고 해서 매수 타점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21,150원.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노란색 화살표 뜨면 얼마에 매수하면 좋다 이렇게 가격까지 정확하게 나와요. 근데 평상시에는 안 뜹니다. 그죠? 아무것도 안 떠요. 그리고 매도 포지션이 나오면 얼마에 매도하면 좋아요 해서 또 매도 타점이 뜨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또 하나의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 매도하자라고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니까요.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주식은 싸게 사서 우리가 비싸게 팔아먹으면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가격 25,000원의 가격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가지고 또 어떤 식으로 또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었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세진중공업 최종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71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4,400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4월 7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4,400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4월 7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4,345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4,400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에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저한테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4,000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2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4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최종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제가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매매법인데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땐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달리 말하면 거래량이 안 터지잖아요. 위로 어차피 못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세진중공업의 자리가 딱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25,000원의 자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현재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바로 요 25,000원의 매물대요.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그죠? 6천만 주 이상 터졌어요. 그래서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과정에서 지금 기간에 대한 조정과 가격에 대한 조정이 같이 들어갔었던 거예요. 결국은 요 매물대를 뚫어줄 때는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당분간 재미없는 움직임이 나온다고 해서 절대 실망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살짝 아마 눌림 조정 주면서 약간 스윙식으로 끌고 가실 생각까지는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25,000원의 자리가 돌파를 하면 본격적인 상승이기 때문에 그때 쉽사리 매도하시면은 지금까지 버티신 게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최대한 우리 비싸게 한번 팔아봅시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